오늘의 주인공 임창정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죠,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네, 우리 와주신 기자님들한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먼 길은 아니구나. 강남이니까. <laughs> 아무튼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맨날 이렇게 쇼케이스하고 여러분들에게 앨범 내고 이렇게 인사드릴 때마다 그 전에 예전에 95년도에 1집 앨범 내고 인터뷰하고 막 그럴 때가 이렇게 생각나고 항상 신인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오늘도 또 이렇게 또 한 장의 앨범 또 한 곡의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된 이 행운아, 참 저는 행운아라고 생각하는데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 행운아라는 표현 참 좋네요. 네. 자, 이번에 정말 미니 앨범으로 컴백을 하시게 됐습니다. 이렇게 가수로 인사를 드릴 때, 사장으로 인사를 드릴 때, 제작자로 인사를 드릴 때, 그때마다 참 다른 느낌이시겠습니다만 이번에 정말 가수로 다시 인사를 드리는 거니까요. 근데 매해 항상 봄이나 가을쯤에 이제 정규 앨범으로 인사를 드렸었는데 작년에는 소식이 없어서 어떻게 된 건가 좀 아쉬웠거든요.
네, 그랬죠. 작년에 이제 미미로즈 이제 제작하고 막 하고 정신이 좀 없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가 뮤지컬 미세스 다웃파이어를 하는 바람에 준비를 못했어요.
네. 네.
예, 그 딱 그 기간에 가을에 하는 바람에 그래서 본의 아니게 아니 그냥 그것 때문에 이제 넘어갔죠.
아.
그래갖고 지금 이제 2월 8일 날 오늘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발표를 하시게 됐어요.
네, 이제 겨울이 거의 이제 좀 있으면 다 지날 것 같고요.
네.
예, 봄에 들을 수 있는 느낌으로 제가 또 노래를 하나 또 만들어 봤습니다. 다른 노래 이렇게 그냥 좋은 날이라는 노래를 여러분들께 봄에 들을 수 있게끔 또 하나 만들어 봤고요. 또 뭐 이렇게 이 발라드라는 노래 자체가 선선해지는 가을서부터 이 또 이렇게 봄까지도 이렇게 함께 들을 수 있는 그런 장르의 노래이기 때문에 뭐 저는 그리고 또 제일 계절을 안 타는 노래가 발라드가 아닌가 싶어요.
네. 아, 그건 그래요.
제 3집 앨범에 그때 또다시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는 8월에 나왔어요. 한창 더울 때 나왔었어요.
네.
예.
하긴 뭐 늘 사랑하는 사람들은 있고 늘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이번 미니 앨범으로 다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소감도 궁금합니다.
매년 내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정규 앨범이 아니라 지난해까지는 17집까지 이제 정규 앨범을 내서 이번에 18집이 나오느냐 마느냐 뭐 이렇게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질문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너무 이제 곡 거의 이제 12곡 정도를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1년 내내 콘서트도 해야 되고 뭐 다른 활동도 해야 되는데 어떤 프로듀서도 해야 되고 하는데 너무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정규 앨범은 미니 앨범을 이렇게 몇 개 좀 내고 그 곡들을 또 이렇게 섞어서 또 신곡을 내고 섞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정규 앨범을 좀 만들어 보자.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일들을 제가 좀 우리 친구들도 만들어야 되고 사업도 해야 되고 하는 일이 좀 많아서 곡을 많이 쓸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아, 네.
열심히 쓴다고 쓰는데 그게 조금 약간 좀 많이 쓸 수가 없어서 <laughs> 이런 식으로 좀 하려고 이번에 한번 해봤는데요. 예.
시간이 좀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이번엔 미니 앨범이긴 한데 곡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지난 앨범도 신경 많이 썼어요.
아니, 물론 그렇겠지만.
늘 신경을 쓰죠.
네.
예.
아니, 근데 그 짧게 듣는 세태 때문에 전곡을 다 듣게 하려고 곡을 신경 썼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늘 그런 생각을 하고 곡을 써요.
네.
예. 요즘에는 어느 한 부분만 이렇게 듣고 이용되고 막 그렇잖아요.
네. 네.
아 근데 내 노래는 그냥 처음부터 좀 다 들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항상 이 글씨를, 이게 작사를
네.
여기랑 여기랑 1절하고 2절하고 그렇게 너무 똑같지 않고 처음서부터 끝까지 한 소설처럼, 예, 이야기를 좀 이렇게 한 텀으로 기승전결 이런 식으로 좀 쓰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
네. 아.
예, 1절하고 2절하고 늘 똑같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예, 예.
쭉 들어야 하나의 스토리가 나오는.
예, 음도 이제 멜로디 자체도 비슷하지만 구성은 비슷하지만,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노래도 있었거든요.
네.
제가 1절을 녹음하고 후렴을 녹음을 하면 2절에는 그 후렴을 여기다가 카피를 해요.
네.
여기 잘 불러놨으니까.
아, 네네네. 그럴 수 있죠.
예, 이런 식, 예, 예. 그리고 3절에 브릿지 끝나고 3절에도 카피를 해요.
네. 네.
그리고 조금 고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좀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를 다 했어요.
아, 느낌이 그럼 조금씩 달라지나요?
다 달라요. 다 다르죠.
아.
예. 그래서 그런지 노래를 이 멍청이라는 이 타이틀곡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한 11번 정도 부른 것 같아요. 노래를 그렇게 많이 불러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많아야 2번, 3번 정도 부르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내가 부르면서 내가 곡을 썼는데도 시간이 없어서 그랬는지 제가 정신이 없어서 그랬는지 들으면서 불러놓고 들으면서 내가 이거 이해 못하고 부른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이해를 못하고 감정을 이입을 못하고 부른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예, 다시 엎고 다시 부르고 다시 엎고 다시 부르고 그리고 11번 정도 부른 것 같아요.
야, 자기가 썼는데도. 아, 제가 요새 스피치 강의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정말 스피치 강사의 입장에서 볼 때도 정말 달변가십니다. 이렇게 정말 시작하자마자부터 솔직한 마음으로 자기의 심정을 표현하니까 빠져드는 그런 기분이에요. 정말 시작하자마자 너무 재밌는데, 자, 타이틀곡 공개 앞서서 먼저 이번 앨범의 수록곡들을 저희 음감회처럼 하나씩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못 들어봤잖아요.
네. 네네네.
네, 녹음하신다는 얘기만 들었고 어떤 곡이 있을지 상당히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일단 곡을 세 곡을 발라드를 만들면서 이 세 곡 다 일단 타이틀 후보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었어요.
네.
이 세 곡 중에 철저하게 우리 회사 직원님들하고 저희 팬들의 또 모니터 요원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 지인들 그리고 일반인들 해서 총 한 100여 명 정도의 모니터 요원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다 만들어 놓고 그냥 어떤 곡이 타이틀이라고 얘기 안 하고 그냥 던져놨어요. 그 중에 뽑힌 곡이에요.
근데 항상 매 곡을 너무 정성스럽게 만드시니까 그 투표가 굉장히 골고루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리면 우리도 결정하기 편할 텐데 쏠리지 않고 너무 골고루 나오잖아요. 이건 세워야 됩니까? 네. 아, 이쁘게 나왔다. 사진도 좋아요.
참고로 제가 앨범을 지금 디지털 싱글까지 20몇 개거든요.
네.
디지털 싱글까지 하면 아마 20몇 개 되는데 정규 앨범 다 포함해갖고 지금 이 앨범이 단가가 가장 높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이 밑에 있는 건 뭔가요?
아, 요거요?
네, 아, USB인가요?
USB예요. 예, 요즘에 이제 CD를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들이 그런 게 별로 없으니까 예, 컴퓨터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잘 없더라고요. 네. 어우, 이거 잘.
요즘 아이돌들은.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어우, 세태를 따라가셨군요.
아니 제가 한 게 아니라 저희 직원 여러분들께서 예, 이렇게 돈도 많이 들여갖고 예.
네. 네.
근데 돈은 비슷하게 들였는데 퀄리티가 되게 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런 곳을 좀 찾은 것 같아요.
훌륭하십니다.
그런 업체를 좀 찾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 좋아요. 보기도 일단 좋고 세워놨을 때도 좀 더 멋있는 것 같고 그래요.
예, 그래서 세 곡을 이제 모니터를 했는데 그 중에서 멍청이라는 곡이 선정이 됐고요.
자, 일단 다시 곡 얘기로. 네. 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많이 사랑하길이라는 노래를 응원을 했어요. <laughs> 근데 곡 보통 이제 제가 타이틀곡을 제가 선정을 해서 이 곡을 좀 밀면은 그 곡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는 좀 제가 감이 떨어지는지 저는 꼭 2등을 밀더라고요.
지금 몇 번 연속으로 <laughs> 계속 그랬죠?
예, 몇 번 연속으로 제가 미는 곡이 안 됐어요.
<laughs> 네.
근데 이번에도 여지없이 또 이제 안 됐어요.
더 많이 사랑하길.
예, 예.
그래요. 그러면 그거 먼저 볼까요?
예, 그러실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더 많이 사랑하길 함께 보시죠.
아무 말도 못했었지. 어떤 말도 못했어. 그 순간이 이별인 줄 몰라서 어딜 가든 무얼 하든 가득히 묻은 추억들 우린 정말 행복했더라. 그날은 우리 둘 다 운이 없었나 봐. 그게 마지막일 줄 서로 몰랐으니 말야. 기억이 나 그해 비오던 그 어느 날 너를 갖게 해달라 빌던 그 밤이 지금은 모든 게 어려워져 그날이 밉기도 해. 이제 정말로 못 보는 게 너무 미안해요. 더 많이 행복하길. 네, 이런 곡입니다.
아, 가사 누가 썼나요?
제가 썼어요.
아, 가사 진짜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니 이게 사실 사람 경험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저는 그냥 단순히 헤어진 연인만 생각나는 게 아니라 모든 종류의 헤어진 그 인연, 사랑, 가족, 친구.
네, 2년. 네. 네, 제가 쓸 때 그런 생각을 하고 썼어요.
네.
예.
아, 네.
우리는 이제 만나고 헤어지고 그랬다가 또 만나고. 근데 이게 커다란 우리 인생에서 이렇게 보면 사실 보내줄 때도 그게 그 미움으로 보내주는 게 아니어도 될 텐데 우리는 그 다음에 만남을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미움을 갖고 이렇게 헤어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아, 그런 건 아니고 우리는 참 어딜 돌아다녀도 당신이랑 했던 그 시간들을 이렇게 보니까 우리 참 행복했었더라.
네.
예, 그런 이야기들을 좀 담았어요. 예.
네. 아우, 정말.
우리가 헤어진 건 우리 인연이 그때 끝이 난 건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건 우리가 운이 없어서이기 때문이었다라는 얘기죠. 예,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예, 운이 없어서 우린 헤어진 거다. 예.
이게 뭔가 추억을 건드리는 그런 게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참 개인적으로 듣는 사람마다 다른 추억이 생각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 최근에 좀 가깝게 지내던 어떤 어르신이 한번 돌아가셨는데 그 돌아가신 장례식장에 갔을 때 그분하고 마지막 만났던 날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마지막 만났을 때 그날이 마지막인지 몰랐어요. 모르잖아요. 근데 지금 가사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생각이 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아마 듣는 사람마다 다른 추억이 생각날 것 같고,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그 후렴구에 나오는 임창정 씨의 고음이 그 감정을 팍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저는 왜 이 곡을 타이틀로 하고 싶었었는지 그 마음도 알 것 같기도 해요.
그냥 계속 제가 듣고 싶은 노래가 있거든요. 제 노래 중에도.
<laughs> 네.
그 중에 이제 제가 예전에는 내가 저지른 사랑이라는 노래를 남의 노래처럼 들었어요. 그냥 좋아서. 예, 저도 제 노래가 좋기도 하거든요.
네.
<laughs> 그런데 근데 이 노래가 제가 이거를 호주에 공연 갔을 때 차 안에서 쓸쓸하게 이렇게 보면서 그 가사를 구상을 하고 매듭을 졌던
그럴 수 있죠. 이 노래를? 아, 네.
곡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도 이제 멜로디를 이렇게 차창 밖으로 그 거리들을 이렇게 보면서 멜로디를 이렇게 듣는데, 아, 참 내 마음과 같다. 내가 사는 모습과 생겨먹은 게 좀 비슷하다, 이 멜로디가. 그래서 되게 계속 듣게 되고 했던 그런 노래입니다.
뭐 1분밖에 안 들었지만 정말 임창정표 발라드, 2023년 임창정표 발라드가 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첫 번째 수록곡부터 여러분 어디에 와 있는지 확 느껴지는 그런 곡이었고요. 남은 곡들에 대한 기대가 한꺼번에 올라왔다라는 느낌마저 드는데, 자, 그러면 두 번째 곡 이번에 함께 같이 들어보시죠. 용서해.
날 바라보던 그 눈빛, 한동안 마주쳐 본 적이 없는 서로를 그렇게 원하던 날들, 시들해진 흔적들만 남아 곧 떠날 것만 같아. 차곡히 준비는 하고 있었어. 그 사람에게 편히 가도록, 네가 편히 떠나게 무심한 척 외면도 해. 그대의 사랑을 내가 가득 채우면 너무나 행복한 너를 얻을 줄 알았어. 모든 걸 알고도 너를 지키지 못한 이 못난 날 용서해.
네, 오, 이 곡은 어떤 곡입니까?
그 나의 연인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걸 알고 있으면서 그 사랑하게 되기 전에 저쪽으로 너무 빠지기 전에 내가 지키지 못한 거가 너무 후회스럽고 그걸 용서해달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제는 그 사람한테 편히 가도록 제가 좀 오히려 무덤덤하게 보내주려고 제가 무심하게 해서 나를 떠날 때 편하게 좀 떠나게 해주고 싶은, 예, 그런 가사예요. 예.
어떻게 보면은 나를 버리고 딴 사람한테 가는 건데 그거에 대한 원망보다는 그런 마음이 들게 해서 미안하다라는 거네요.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미안해서 그 가는 길이라도 좀 편하게 좀 떠나게 해주려고 내가 너한테 더 무심하게 하고 좀 그렇게 하고 싶은, 이거 가사 저희 집사람이 처음에, 저희 아내가 처음에 이렇게 쓴 곡이에요.
네. 아이디어가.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이제 각색을 한 거죠. 예, 예.
야, 그 관점은 정말 새롭네요. 정말 새롭네요. 네. 아마도 저기 사모님께서 참여하신 곡이라 또 느낌이 또 더 새로울 것 같은데 가사도 그렇지만 이 곡의 멜로디 전개도 아주 독특해요.
이거는 소주 한 잔에 이동원 씨가 작곡한 노래입니다. 오래간만에 작업을 같이 했어요.
네.
예.
뭔가 평범한 라인 전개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우, 재밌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곡 계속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좋은 날입니다.
예, 봄에 들으시라고 제가 만든, 봄에 들으시라고 만든 노래입니다.
네? 이 노래가 네, 봄에 들으십시오.
예, 예.
그냥 좋은 날.
어제와 별 다르지 않은 오늘 그저 평범한 하루, 그리 춥지 않고 덥지도 않은 날씨도 한몫했네. 눈부신 햇살마저 내 입꼬리를 올리게 해. 이 순간 너를 보고 있는 내가 행복해. 세상 모든 것에 감사해. 딱히 이럴 만한 일도 사연도 없어. 어떤 이유도 없었는데 오늘따라 내 두 눈에 필터라도 낀 건지 이쁘게 보여. 콧노래 흥얼흥얼 가벼운 발걸음 그냥 숨쉬는 것조차 좋은 날.
아, 기분 좋네요.
<laughs> 예, 이거는 제 노래 중에 조언이라는 곡을 작사하신 이선아 작가님께서 꼭 이렇게 참여를 좀 하시거든요.
네. 네.
소확행이라는 노래도 그분이 하셨고, 예, 그래서 좀 저는 그 작가님의 이런 감성을 되게 좋아해요.
네네.
좀 해피 바이러스를 끌어올리고 싶은 그런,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멧돼지랑 저랑 항상 이런 노래를 하나 또, 그래서 이전에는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도 또 했던 거고, 예, 소확행도 사실 이제 멧돼지 씨랑 같이 요런 노래는 제 앨범에 꼭 하나씩은 좀 있었으면 하는 우리 팬 여러분들의 요청을 제가 이제 꼭 수렴을 해서 꼭 이런 노래를 꼭 넣습니다.
아, 네. 네.
예.
아, 이거는 시작하는 부분부터 너무너무 기분 좋고, 아, 근데 후렴 부분에 화음이 팍팍 바뀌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네네.
여긴 되게 어렵겠는데요?
예, 그래서 라이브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이거는 제 생각에는 챌린지 같은 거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 부분 음 안 틀리고 부르기 막 이런 거.
<laughs> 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요?
<laughs>
아, 이거 만약에 누가 노래방에서 부른다고 하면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봄과는 아주 찰떡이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이 노래를 얼른 빨리 날씨 좋을 때 창문 열고 차에서 들으면서 좀 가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소확행 때 제가 그 만화처럼 해서 뮤직비디오를 살짝 만들어 봤거든요.
네네네네.
이 노래도 그걸 2탄으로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예, 좀 되게 웃겨요.
아, 기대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드디어 이제 타이틀곡을 보시게 될 텐데요. 모든 수록곡을 들어보고 나니까 이번 미니 앨범 정말 얼마나 정성스럽게 만들었는지 아마 우리 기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남은 시간 동안 또 앞으로 다가올 봄에 우리 임창정 씨의 미니 앨범이 우리 곁에 와서 다행이고 기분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곡 여러분께 띄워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개해 주시죠. 어떤 곡입니까?
그냥 서로 이건 남녀 관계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내 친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있을 때 잘하라고 얘기를 하는 노래입니다. 있을 때 잘하자 우리. 있을 때 잘하자.
있을 때 잘하자.
예.
네.
뒤에 가면 내가 그렇게 정말 단 하나도 멍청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후에 생각해보면 내가 정말 멍청한 짓을 많이 했고 진짜 가만히 생각해보면 단 한 개도 멍청하지 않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라고 인연에 대해서 멍청한 짓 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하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노래입니다. 예.
자, 그럼 타이틀곡 멍청이 여러분 함께.